성호 콘텐츠를 위해서 제가 술을 마셨습니다. 딸꾹질. 집에 갈 거야. 라면 사가지고. 난 멀쩡해. 전 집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다 너무 취했다. 뭐 오토바이 앞에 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으차. 저 컨텐츠 때문에 술을 마실 거거든요. 근데 해장은 해야 되니까 라면 살게요. 라면 뭐 사지? 취했으니까. 참, 성호한테 카톡 왔거든요? 큰일 났어. 저 지금 빨리 집에 가야 돼. 열 튀김 우동 샀거든요? 해장을 해야 되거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성호 일어났거든요? <laughs> 성호 콘텐츠를 위해서 나 노력한다. 야, 나왔다. 야, 카메라 켜졌지롱.
8시 반. 나 아파. 카메라 켜져 있어. 아파.
제 의자가 없는데 어디 앉은 거야?
<laughs> 의자 있는 줄 알았.
의자 괜찮아?
아파. 엉덩이 아파. 여보 콘텐츠 위해서 내가 카메라 택시에서부터 켜고 왔어.
잘했어.
잘했지? <laughs> 엉덩이 아파. 너의 콘텐츠를 우리 어머 돈 많이 벌라고 뽀뽀해줘. <laughs>
자기야, 옷 갈아입고.
아, 뽀뽀해줘.
아, 술 냄새 나. 야,
나 옷 갈아입고 올게. 해장하려고 라면도 사왔다? 뽀뽀. 보글보글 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 후짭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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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좋은 라면 3분 동안. 나 사랑해.
사랑해.
이래도 사랑해.
응, 응,
여보 컨텐츠를 위해 내가 노력했어. 잘했지.
응, 너무 귀여워.
<laughs> 얼마나
응, 엄청 많이 사랑해.
얼마 엄청 많이가 얼마나지?
진짜 엄청 많이.
엄청 많이가 얼마나지?
하늘만큼 땅만큼.
하늘만큼 땅만큼이 얼마큼이지?
하늘만큼 땅만큼이지.
비유한다면?
비유야 이게 여보. 하늘만큼 땅만큼이.
아, 됐어요. 우후. 아까 내가 여기 의자 없는데 앉았어?
응.
엉덩이 아파. 후루짜짜 후루짜짜. 약교 맛있었어? 나도 약교 먹고 싶은데.
나 먹으러 가자. 내가 사줄게.
내일 갈까? 바로 오늘?
오늘?
아,
너 상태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뭐야 그거는?
나 아침 들어왔지. 내 편의점에서도 찍었지.
자기, 자기 술 마시면서 혹시 눈치를 좀 잃어버린 게 아닐까?
네. 화났어? 미안.
망치는 아까부터 눈치챈 것 같은데.
너 뭐 해놨어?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일찍 들어온 건데.
<laughs> 계속 라면 먹어. 라면 먹어, 라면 먹어.
아니,
아, 괜찮아, 라면 먹어.
힝.
재밌게 놀았잖아. 한잔해.
야, 열 튀김 우동 광고 주세요.
튀김 우동.
넌 이거 못 먹어. 얘, 넌 이거 못 먹는다고. 넌 이거 먹으면 토해. 너 가만 안 둬. 너무 맛있겠다. 어우, 어우, 먹고 싶지? 뜨거워.
자기야, 나 자기 이렇게 취한 거 처음 봐. 왜 이럴까?
오버 안 할게.
그럼 진정해.
존맛해. 여기 열라면 어디야?
열라면이지. 응.
오뚜기 광고 주세요. 제발.
응.
제발요. 저 오뚜기 많이 먹어요. 진순이 좋아해요.
Junseong 광고 받고 싶으면은 열라면 보이게 세팅해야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유튜버의 자세가 돼 있어야지.
<coughs> 진순이 오뚜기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 열 튀김 우동 너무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나?
내가 분명 처음 만났을 때 이런 이미지가 아니었는데.
그때 술 별로 안 먹었잖아.
너 되게 애교쟁이다.
잉.
<laughs> 망치 어디? 망치!
저기 내가 컵 줘가지고.
망치 저기 있어. 망치 저기 잘 안 있는데. 망치 일로 와.
그거 아세요?
망치
술 먹으면
일로 와.
뜨거운 것도 별로 안 느껴져요. 그거 아세요?
일로 와.
어머.
올라와.
망치.
그래, 일로 와. 응. 무서웠지. 괴물이 와가지고 갑자기 소리 질러가지고. 아이씨, 환장한다.
나 사랑해?
사랑해.
이래도 사랑해?
응, 사랑해.
이렇게 술 먹고 들어와도?
항상 그랬잖아.
이렇게 술 먹고 들어와서 라면 먹어도? 이렇게 술 먹고 들어와서
항상 술 먹으면 라면 먹었잖아.
오뚜기 라면 먹어도?
어. 오뚜기 라면 맛있으니까 봐줄게.
나 이제 잘래. <laughs>
이제 자.
망치 미안해.
망치
미안해, 미안해.
망치 겁먹었다, 나 지금.
미안해, 망치. 망치 일로 와. 나 씻어야 되는데.
자라, 그냥.
아, 씻고 올까?
아, 자, 그냥.
아,
너무, 너무 글러먹었어.
렌즈 뺄까?
어. 망치 괜찮아. 이상한 사람 아니고, 술 마셔서 그래.
렌즈 하나,
<laughs> 망치 괜찮아. 무서운 사람 아니야. 망치.
렌즈 둘. 망치,
너한테서 익숙하지 않은 냄새 나나 봐, 진짜.
나 씻고 올까?
아니야, 자, 그냥.
망치 미안해.
누워, 거기, 망치야.
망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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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구멍. 너 사랑해?
사랑해.
얼마나?
엄청 많이 사랑해.
얘네도?
응.
<laughs> 얘네도?
사랑해. 사랑해. 잠들었습니다, 결국에. 이따 봐요, 안녕. 이렇게 놔두면 둘은 이러고 잡니다. 이준석 렌즈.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그리고 후레이크 막 다 해놓은 거 닦고 아무래도 씻겨야 되겠죠? 안녕. 난 피부 요정이야. 누가 술 먹고 <laughs> 안 씻고 잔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어. 이 새끼겠지? 술 먹고 안 씻고 자는 건 아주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야.
내가 그래서 피부 온도를 잴 수 있는 체온계를 준비했어. 뭐야? 내 피부는 지금 29.9도. 이 안 씻고 자는 애는 33도야. 목은 33.6도야. 이마는 33.7도야. 굉장히 높은 온도지? 이렇게 자면 피부 열이 올라서 노화가 올 수 있다고. 나 말고 이 안 씻은 사람 얼굴을 좀 더 잡아줄게. 첫 번째는 이거 알고 있니? 스킨푸드에서 나오는 블랙슈가 퍼펙트 첫 세럼 세럼이야. 아니, 멋있게 패드야. 이거는 각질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거여서 안 씻고 잔 애한테 아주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어. 안 씻고 잔 애한테 버려줘야 되겠지? 이렇게 귀여운 쿠로미 비늘 꽂아줄 거야. 이렇게 패드로 얼굴을 좀 닦아줄게. 안 씻고 잘 거니까 얼굴 좀 빡빡 닦아줄 거야. 보면 이렇게 패드가 더러워져. 그리고 첫 번째로 메디힐의 티트리 앰플 마스크를 붙여줄 거야. 잘 고개가 왜 이렇게 자꾸 돌아갈까? 족발 때문인가? 마스크팩에는 알지 다들? 붙였을 때 기포가 생기면은 효과가 없어. 그래서 잘 눌러 붙여줄 거야. 그리고 여기 미간 부분은 이렇게 찢어가지고. 그리고 피부를 얼굴을 아무리 차갑게 해도 목이 차가워야 온도가 떨어지거든. 그래서 애기들이 이마에 붙이는 요거를 붙여줄 거야. 마데카 쿨링 시트. 손이 미끄러워 잘 안 되네. <laughs> 귀엽지? 우리 Junseong이 죽은 거 아니고 자고 있는 거야. 여기 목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야. 피부에 속에 열이 차 있으면은 여드름도 나기 쉽고 주름도 생길 수 있고 굉장히 위험하거든.
내가 봤을 때 지금 생명이 위독할 만큼 아주 굉장히 위험하게 자고 있는 거야. 이렇게. 원래 제일 좋은 거는 목 뒤에다가 붙여주는 게 제일 좋아. 자, 쓰레기는 여기 위에다 올려둘게. 챗GPT 한번 물어보자. 안녕.
안녕. 어떻게 지내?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술을 마시고 안 씻고 자면은 피부에 어떤 변화가 있어?
술을 마시고 안 씻고 자면 피부에 여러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 1. 탈수. 술은 이뇨작용이 있어서 몸에서 수분을 빠르게 빼내. 혈액순환 저하. 술을 마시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져서 피부에 영양 공급이 잘 안 될 수 있어. 3. 피지 분비 증가. 4. 수면질 저하. 염증 증가. 술이 면역 체계에 영향을 미쳐 염증을 유발할 수 있어. 가능하면 술을 마신 후에는 피부를 잘 관리해 주는 게 좋아.
이거는 팬분이 선물로 주셨어. 요양한다는 <laughs> 마음으로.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해주지만 Junseong이 죽지 않았어. 자고 있는 거야. 그리고 요건 쿠팡에서 산 큐티클 오일이야. Junseong이는 손톱 관리라고 모르는 테토게이기 때문에 Junseong이가 잘 때 이렇게 큐티클 오일을 발라줘. Junseong이는 아마 모를 거야. 망치가 지금 화가 좀 났어. Junseong이한테 익숙하지 않은 냄새가 나나 봐. 손톱에도 꼼꼼히. 그리고 Junseong이 술 먹는 걸로 자꾸 나한테 DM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내가 허락 다 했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리고 Junseong이가 술을 마신다 그래서 불안하지 않아. 어차피 카톡이 한 50개씩 와 있거든. 그래서 5분만 있다가 뗄 거야.
그리고 Junseong이 그렇게 술 막 자주 먹지 않아. 한 달에 한 번? 그것도 허락 먹고 나가는 거야. 안쓰러운 거. 안쓰럽긴 뭐 안쓰러워. 몇 분이나 됐지? 짜란. 확실히 피부 온도를 좀 떨어뜨리는 거는 모델링 팩만한 게 없는 것 같아. 오늘은 맨 얼굴에다가 모델링 팩을 할 거여서 안에 스킨케어를 좀 잘해주고 넘어갈 거야. 한해 거 스쿠알란을 가져왔어. 이게 제일 수분인 것 같아서 한 두세 번 발라줘야 피부가 안 건조할 거거든. 근데 내가 가끔 Junseong이 피부 해주면서 드는 생각은 뭐냐면 연기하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자지? 이 얼굴 이렇게 두드리는데? 나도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 어차피 위에 모델링 팩을 할 거여서 막 그렇게 흡수시키지 않아도 돼. 나는 얼른 가서 모델링 팩을 만들어 올게. 으쌰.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날카로로 풀어줄 거야. 이번에 베이킹하면서 배웠거든. 아, 망치야 신났구나. 그랬구나. 우리 망치 신났구나. 이거 잘 섞어줘야 돼. 얼음! 좋아요, 환자분.
이렇게 하면서 저장 좀 하겠습니다. 저 Junseong이 죽지 않았어요. 으쌰. 모델링팩이 걷기 전에 여기도 감고 한 15분만 있을게요. 일단 좀 치우고 와야 되겠다. 움직이면 안 돼. 상태가 이게 맞아? 죽은 거 아니야? 일단은 모델링팩을 좀 조금 더 안 떨어지면 돼. 일단은 지금 피부 온도를 한번 재보자면 아까 33도였잖아요. 제가 Junseong이 좀 한다고 약간 피부 뜨거워졌을 거거든요. 제가 30.7도 나오고 오! 26.3도. 아까 33도였으니까 7도 정도 떨어졌어요. 안녕하세요. 깡치 일로와. 깡치 일로와. 일로와. 한 7도 정도 떨어졌어요. 피부가 저보다 한 4도 정도 더 낮은 상태가 됐죠. 목을 한번 해보자면 목은 32도. 1도 정도 떨어졌나? 목은 아직 뜨거운데? 그래서 이렇게 피부 온도를 좀 낮춰줬습니다. 확실히 술을 먹고 들어오고 이러면은 피부가 좀 뜨겁고 해가지고 쿨링을 잘하고 자시는 게 중요해요. 술 마신 뒤에는 열감을 떨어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런 뭐랄까 얼굴 온도 낮추는 거는 쉽거든요. 근데 목이나 목, 사실 목 뒤에 붙여야 제일 좋거든요. 목 뒤 온도가 떨어져야 얼굴이 좀 차가워지고 얼굴 온도가 좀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술 마시고 피부 관리하시고 건강한 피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너도 인사하고 싶다고? 안녕. 영진 안녕. 잘 자. 안녕.
이제 자야 자.